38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색깔은 맨 밖에가 제일 뜨거워 보이는 게 아니라 빨간색, 그리고 얘가 제일 안 뜨겁대. 그리고 나서 여기서 나오는 건 주황색. 난 주황색이 없다. 노란색으로 할게. 그 다음에 제일 뜨거운 게 무슨 색? 흰색. 이거 흰색인데. 흰색 제일 뜨거운 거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요. 흰색 제일 뜨거움. 자, 그래서 우리 천문학자들한테 이게 또 유용한데 눈에 보기에는 이 별똥별이 표면 온도가 어떤지를 실제로 우리가 보거나 가서 측정할 수 없으니까 천문학자들한테 유리하다, 유용하다. 이게 진짜의 온도는 드러나지 않죠. 그 내부의 온도는 실제 드러나지 않지만 겉에 보는 것으로 아, 이거는 몇 도 정도 엄청 뜨겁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된다. 라는 지문입니다. 자, one way of measuring temperature. 온도를 재는 하나의 방법은 동사 occurs, 생긴다. 이런 식이죠. 만약 그 물체가 hot enough to visibly glow. 눈에 띄게 눈에 띄게 빛날 정도로 충분히 뜨거우면, enough to 구문이죠. 예를 들면 metal poker, 이게 금속 이 부지갱이 같은 겁니다. 불 속에 놓아져 있는 거니까 현재 완료 수동입니다. 불 속에 놔진 금속 부지갱이처럼 눈에 띄게 빛날 정도로 물체가 뜨거울 때 온도 측정하는 방법이 생긴답니다. The color of glowing object. 자, 그래서 빛이 나고 있는 물체의 색깔이요. 뭐랑 관련이 있다. 뭐뭐와 관련이 있다는 뜻입니다. 그 온도와 관련이 있대요. 그 온도가 rises, 오를수록 그 물체는요, 처음에는 빨간색이고 그 다음에 주황색이 되고 결국에는 제일 뜨거운 색깔인 하얀색이 됩니다. 자, 온도가 rises 오르다. raise 되나요? 삼형식이라서 안 되고 arise 같은 일형식이지만 뜻이 달라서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온도와 색깔, 빛이 나는 물체의 색깔 두 개의 관계는 is useful. 천문학자들한테 유리합니다. 아, 유용합니다. 그래서 별의 색깔은요, 뭐와 관련이 있어? 그 온도와 관련이 있죠. 그래서 사람들이 cannot yet travel. 아직까지는 그 엄청난 거리를 travel, 여행할 수 없죠. 별까지. 그리고 to 뭐 할 수 없어? 그 별들의 온도를 좀 더 정확한 방법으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천문학자들은요, 어디에 의존한다? 그들의 컬러. 이것도 별이죠. 별의 색깔에 의존합니다. 이 온도입니다. 온도는 별의 표면, 이다. 근데 그 표면은 이 표면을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. 동격이죠. Which is emitting the light that can be seen. 눈에 보여지는 불을 내뿜는, 발산하는 별의 한 부분인 표면. 이 즉 온도입니다. 그 별의 내부는 볼 수 있냐? 없죠? At a much higher temperature. 좀 더 높은, 훨씬 높은 온도이고요. 비록 그것이 is concealed. 숨겨졌지만. Reveal이 드러나고 concealed은 숨겨진 겁니다. 자, though it is concealed. 여기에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though 살려도 되고 날려도 되고, 날릴 거 다 날려볼게. 날리고 날리고 being concealed 하던지 그냥 concealed 해도 되겠죠? 하지만 자, 그 별의 색깔로부터 얻어지는 정보는요, 여전히 유용하다. 여기 왜 but이 왔어? 앞에 내용과 이어져. 앞에 뭐라 했어? 숨겨져 있다 했잖아요. 그 비록 내부는 숨겨져 있지만 온도가 높다. 숨겨져 있는 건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지만 유용은 하다. 자, 주제로 가서 눈에 보이는 명백한 apparent colors가 우리한테 얼마나 뜨거운지 알려준다. How hot things are.